오늘은 아무래도 일일 스텝이 좋겠어. 네, 안녕하세요. 카운티 캠핑카에서 서식하는 남자, 인생을 모험하는 유튜버 캡틴 또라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이십삼 년도 일월 호텔 사우나에서 일하며 쉬는 날 틈틈이 하러 가본 게스트하우스 스태프일 후기 영상이고요. 네, 별거 없습니다. 그냥 어떻게 청소하는지랑 파티 분위기랑 기아 스텝에 대한 이런저런 생각들을 풀어보며 진행할게요. 일단 중문에서 일하고 거주하면서 가까운 곳에 있는 파티로 유명한 게스트하우스가 잘 없더라고요. 서귀포 시내 쪽은 캠핑카 주차가 어려워 대정 쪽으로 찾다가 마침 산방산 근처에 새로 생긴 게스트하우스를 발견했습니다. 당연히 숙박 안하고 파티만 참가 가능한지부터 알아봤고요. 캠핑카 끌고 파티하러 가서 사장님이랑 인사부터 나눈 다음에 중문 쪽에서 일하고 있는데 쉬는 날에 일일 스텝으로 와서 청소하는 거 도와드리고 파티 참가가 가능한지 여쭤봤죠. 새로 생긴 곳이라 스텝을 상시 구인하셔서 그런지 흔쾌히 성공! 저도 파티비를 아끼면서 술 먹고 놀러 오실 곳이 생겨 좋았습니다. 네, 일단 그렇게 해서 제가 일일 스텝으로 일하러 온 곳은 사계해변과 산방산 근처에 위치한 스테이블 게스트하우스입니다. 간단히 소개하자면 숙소가 깔끔하고 전망이 정말 좋고요. 파티 분위기는 복고풍 클럽 포차 느낌의 대규모 파티입니다. 인스타 계정 보면은 매일 대규모 술 파티가 열리는 것 같고요. 그날그날 남녀 성비도 잘 알려주시는 듯 합니다. 영상은 간단하게 제가 청소하는 모습을 담아놓으며 스텝살이라던가 파티 문화라던가 개인적인 이야기 정도 편하게 풀어놓는 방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제주도 게스트하우스에서 스텝살이라는 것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말이죠. 유급도 있고 무급도 있는데 급여를 떠나서 취지 자체는 장기 여행자에게 숙식을 제공하며 여행자는 간단한 업무를 도와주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 일 근무 이 일 휴무나 삼 일 근무 삼 일 휴무 이런 식으로 일하는 날엔 대체로 길어봐야 네다섯 시간 정도 일하고요. 쉬는 날엔 같이 스텝하는 사람들끼리 맘 맞으면 같이 놀러갈 수도 있고 같이 생활하고 같이 일하고 같이 놀며 이런저런 일도 생길 수 있는 그런 어떤 새로운 만남과 기회 같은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유급이나 무급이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접근하는 개념이 좀 다릅니다. 스텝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각 알바나 직장이나 취직 같은 개념이 아니거든요. 육지에서 살아오던 각자의 고된 삶과 아픔, 상처 같은 걸 잠시 내려놓고 대략 한 달 정도 혹은 더 길게 평소와 다른 일상을 살아보면서 휴식하는 시간을 가져보고 힐링도 해보며 좋은 추억도 쌓아볼 수 있는, 그게 일단은 스텝살이의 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만, 사람들이 살아간다는 게 의도대로 흘러갈 수만은 없는 법이겠죠. 보통 유급이라고 해도 한 달에 삼사십만 원 정도 주는 게 일반적인데요. 이거는 급여라기보다는 여행 다닐 때 보태 써라 정도로 보면 편합니다. 그런데 이게 놀러와서 최저시급이랑 비교하는 것도 좀 이상한 거고, 최저시급도 안 되는 돈 줘놓고 노가다 막일 시키는 것도 잘못된 거죠. 애매하지만 그 어딘가의 경계라는 게 분명히 존재하긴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스텝살이의 기준이라고 한다면 본질적으로 일단 즐거움이겠죠. 재밌고 즐겁고 할만하고 좋은 추억이 남는다면 그게 제주살이 스텝 생활의 가장 중요한 부분 아니겠어요? 그리하여 내 제주살이의 가장 중요한 즐거움이란 뭘까? 고민할 필요도 없이 당연히 연애고 여친이죠. 연애로 발전될 수 있는 아주 약간의 가능성이라도 찾고자 일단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파티를 찾아다니는 거고, 파티뿐 아니라 같이 일하는 스텝 사이에서도 그 가능성을 찾으려 맨 땅에 헤딩하는 식으로 일단 도전하고 보는 겁니다. 도전의 결과는 성공 혹은 실패인데요. 이 다음부터는 지금껏 겪어본 다양한 실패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재미없을 수 있으니 몇 분 스킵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그렇게 파티만 주구장창 찾아다니는 이유가 뭐였을까요? 파티 말고도 다양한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모임을 제가 안 해봤을까요? 그렇게 많은 모임과 사람들을 만나오며 한두 번 쫓겨나봤겠어요? 바이크, 여행, 애견, 캠핑, 친목 등등 사람과 사람이 모이는 많은 만남에서 저는 그 속에 우리라는 개념을 느껴본 적이 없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쉽고 간편하게 쫓겨나며 살아왔고 언제든 쫓겨날 수 있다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기 때문인데요. 남들과는 다른 생각과 가치관, 인생을 가지며 그걸 자유롭게 표현하니 이렇게 튀는 인간은 울타리 안에서 못 어울린다며 쫓아낸 것도 있겠지만 간혹 가다가 제가 관심이나 호감이 생길 경우에 쫓겨난 것도 많거든요. 사람과 사람이 만나면 그 속에 남자와 여자가 있을 수 있는 거고 남자와 여자가 서로 눈이 맞거나 호감이 생길 수도 있는 건데 슬프게도 일방적으로만 그런 감정이 생길 경우도 많이 있다는 거죠. 누구라도 그럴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살아봤지만 유독 저한테만큼은 그러면 안 된다는 모임과 상황이 많더라고요.
아니, 몇 번 만나고 모이다 보면 그럴 수 있지 라는 생각이 들 즈음 저는 이미 그 모임에 속하면 안 되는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자기네들끼리 좋은 사람들, 좋은 만남, 좋은 시간 이짓거리 할 동안 저는 민폐 덩어리, 여자의 미친 새끼, 눈치 없이 들이대기만 하는 놈이 돼버려요. 모임 회비, 밥값, 술값 똑같이 엠빵하면서 그런 취급받으면은 저로서는 돈도 시간도 아까울 뿐 아니라 인간관계 자체가 상처만 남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인간관계를 끊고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끊을 수도 없고 끊으면 안 되지만 그래도 계속 도전은 해야 되잖아요. 모자란 대가리를 요리조리 또 굴려봅니다. 어떻게 해야 조금이라도 상처를 덜 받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해서 나온 답이 이것뿐이에요. 끊임없이 새로운 사람을 만나보는 겁니다. 상처도 아픔도 나를 아는 사람이 주는 거고 내가 아는 사람한테 받아왔으니 새로운 사람, 날 모르는 사람, 서로 모르는 처음 보는 사람들은 그래도 나한테 상처를 줄 일이 없을 것이고 우리라는 울타리조차 없으니 버림받을 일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들만 찾아서 만나러 개화파티만 다녀온 것이고 허무함과 외로움이 남을지언정 상처는 덜 받고 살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뭐 개화파티 같은 데서 인연 만나기 어려울 거다, 그 외모로 누가 만나주겠냐 하시는데, 아니 사람 인연에 쉬운 게 어딨고 어려운 게 어딨답니까? 인연에는 만남이 있고 끝남이 있고 끌림이 있으며 마찰도 있지만 쉬운 인연, 어려운 인연 같은 건 없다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그리고 여자들은 그런 거 싫어한다. 여자들은 안정된 남자 좋아한다. 가진 것 쥐뿔도 없는 떠돌이 인생을 누가 만나주겠냐? 이딴 소리도 솔직히 그만 듣고 싶고요. 그딴 소리 안 들으려고 제주도까지 도망쳐 온 겁니다. 도망치고 도망치다 닿은 곳이 제주인 것뿐, 제주가 좋아서 살고 싶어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제주에서조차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어지면 이젠 뭐로부터 도망쳐야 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 대본을 쓰다 보니 너무 부정적인 이야기만 나온 것 같아 소재를 좀 바꿔서 이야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주도는 유난히 게스트하우스 파티라는 문화가 정말 발달된 곳이에요. 사실 이 파티라는 것도 외국에서 들여올 땐 취지가 정말 좋은 거였는데 여행하는 사람들이 우연히 숙소에 모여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고 여행의 즐거움을 나누는 게 일단은 그 기본적인 취지였거든요. 근데 이게 언제부턴가 남녀 만남의 장이 돼버리고 그게 돈벌이가 잘 되니 아 이래저래 뛰어들어 여행보단 헌팅의 목적이 생겨버린 뭐 그런 거?
아, 물론 그 변질된 목적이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나도 그런 목적이라. 그리고 제주도의 다양한 파티를 겪어보면서 해본 이런저런 생각인데요. 재밌는 거는 남자가 여자를 목적으로 파티에 간다면 똑같이 여자들도 남자를 목적으로 간다는 겁니다. 남자가 이쁜 여자 찾고 원하듯이 여자들도 잘생긴 남자 찾으러 와요. 욕망 앞에 남녀는 평등합니다. 다만 외모나 취향이 그렇지 못할 뿐. 의외로 여자들도 눈에 들어오는 남자가 있으면 어떻게든 끌고 나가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라도 남자와 여자가 눈이 맞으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에 더 직관적이고 확실하게 잘 알 수 있습니다. 눈빛이나 표정만 봐도 여자들이 여기선 건질 게 없다, 술이나 먹고 놀자 하는 게 다 보이고 다 티가 나더라는 거죠. 그럼 반대로 여기서 만난 여자들 가운데 내가 취향인 사람이 존재한다면 그건 진짜 확실하고 정확하게 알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저처럼 외모가 떨어져서 어딜 가든 쉽게 호감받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더더욱 이걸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내 취향의 여자를 찾겠다는 생각은 집어치우시고 어떤 여자의 취향 풀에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을 찾아야 한다는 거예요. 물론 남녀 모두 보편적인 취향의 풀이라는 게 존재하긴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길가에 거니는 연인들이 무조건 다 그렇다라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 뚱뚱한 사람도 키 작은 사람도 못생긴 사람도 돈 없는 사람도 연애를 할 수 있는 거고 가정도 꾸릴 수 있고 어떻게든 함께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게 다양한 사람들이 살아가는 세상이라는 거고요. 오히려 다양할 수 있는 취향을 보편적인 틀에 가두는 게 저는 답답합니다. 백 명이든 천 명이든 그저 닥치는 대로 주장창 대화해보고 들이대보고 수없이 많이 까이고 까이다 보면 언젠간 그 중에 한 명쯤은 내가 취향인 이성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이성이 내 앞에 나타났을 때 놓치지 않고 찾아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저는 그런 여성을 어디서 마-, 어떻게 마주치더라도 놓치지 않으려고 항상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도 나에게 찾아올 방법을 남겨놓습니다. 까먹기 힘든 닉네임 캡틴 또라이. 그 닉네임으로 유튜브, 네이버, 인스타 중에 하나만 검색해도 저에 대해 정말 자세하게 알아볼 수 있고 연락도 할 수 있지만 아쉽게도 항상 기다리기만 하고 있습니다. 남자분들한테는 네, 종종 뜬금없이 연락이 오기도 해요. 어, 우연히 찾아봤는데 인생이 멋지고 부럽고 존경스러운 분이라면서, 아, 네, 그런 연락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아, 과분하고 신기하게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정말 내 이야기를 보고 나에게 이성적인 관심이 생긴 여자분이 있다면 언젠가 꼭 한 번쯤 연락이 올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좀 부정적이고 안타까운 이야기들로 거의 채워진 것 같지만 어쨌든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전달하고 싶었고요. 사람 인생이라는 게 살다 보면은 슬픈 얘기도 있고 힘든 얘기도 있지만 그 중에 어쩌다 좋은 이야기도 나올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개화 파티와 스텝 체험 그리고 인연에 대한 이야기는 이렇게 정리하기로 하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십삼 년도 이월 한 달 동안 주 육 일 고깃집 알바와 주 이 일 맥도날드 알바를 병행하며 열심히 빡세게 살면서도 그 와중에 상처받고 힘들었던 얘기들, 어째선지 올해 들어 한 달 단위로 사는 곳과 직업이 바뀌는 이런저런 이야기들 준비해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보죠.
바로 할게요. 자, 야 먼저 깔았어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다시 들게요. 하나. 자, 자, 쉬, 쉬, 쉬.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마. 정답. 자, 다음 곡부터 이제 발라드 부를 건데, 이제 발라드 떼창 같이 해주시면 제가 플러스 일 점 추가로 드릴게요. 오케이. 정답!